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당신은 수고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인데 왜 쉬려고 하는가? 편하게 쉬기보다 인내하고 오락을 즐기기보다 십자가를 져라. 세상의 즐거움과 육체의 쾌락보다 월등히 좋은 위로와 영적인 기쁨을 늘 가질 수 있다면 그것을 마다할 사람이 있을까? 세상 즐거움과 육체의 쾌락은 덧없거나 저급한 반면 하나님께서 허락한 영적인 기쁨은 깨끗한 정신에서 나오는 것이라 유쾌하고 고귀하다. 그러나 사람은 그들이 바라는 만큼 영적인 기쁨을 누릴 수 없다. 유혹의 순간은 늘 가까이에 있고 마음의 거짓된 자유와 자기 과신이 하나님의 임재를 심각하게 방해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위로의 은혜를 아끼시지 않으나 인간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보답하지 않는다. 선물을 베푸신 하나님께 이토록 배은망덕하고 우리가 받은 선물을 모든 근원이신 하나님께 되돌려드리지 않는 까닭에 은혜가 우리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다. 은혜는 언제나 감사하는 사람의 몫이니 겸손한 사람은 받아도 교만한 사람은 빼앗긴다. 나는 회개를 막는 위로는 받고 싶지 않고 교만에 이르는 묵상은 하고 싶지 않다. 고상하다고 해서 다 거룩한 것은 아니고 달콤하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다. 모든 욕구가 순수한 것은 아니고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아니다. 나는 더 겸손해지고 더 회개하며 더 기꺼이 자아를 버리게 하는 은혜라면 조금도 마다하지 않는다. 은혜의 선물이 주는 가르침을 받고 은혜의 부재라는 회초리를 맞으며 배운 사람은 결코 자기가 잘해서 잘 되었다고 생각하는 법이 없으며 도리어 자기가 부족하고 모르는 것이 많다고 말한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당신의 것은 당신이 가져라. 그러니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는 감사하되 당신이 잘못해서 받는 비난과 벌은 겸허히 받아라. 언제나 낮은 자리를 선택하라. 그러면 높은 자리로 안내를 받을 것이다. 가장 낮은 자리가 없으면 가장 높은 자리도 존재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뛰어난 성인들은 그들 스스로를 가장 못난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영광스럽게 빛날수록 더 겸손한 마음을 가진다. 그들은 허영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과 진리로 충만하다. 하나님 안에서 존립하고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결코 교만할 수가 없다.
무엇이든 좋은 것을 받으면 전부 하나님 덕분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은 사람으로부터 영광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만 구한다. 그들은 무엇보다 모든 성인과 더불어 하나님만이 찬양받으시길 바란다. 이것이 그들의 끝없는 목적이다. 그러므로 작은 선물이라도 감사히 받아라. 그럼 큰 선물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다. 작은 선물을 큰 선물로 생각하고 시시한 선물을 특별한 선물로 생각하라. 은혜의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의 위엄만을 바라본다면 시시하거나 가치 없어 보이는 선물은 하나도 없다. 그가 벌을 내리고 회초리를 들더라도 달게 받아라. 우리에게 생기는 일은 전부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행하신 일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갖고 싶다면 은혜가 주어질 때 감사하고 거두어 가실 때 인내해야 하며 은혜가 돌아오길 기도하라. 언제나 은혜가 떠나지 않게 조심하고 겸손하게 처신하라.